넘어와서 아까 형용사로 쓰이는 이제 현재 분사와 과거 분사를 봤으면 지금 동사에 이제 쓰이는 동사로 쓰이는 현재 분사와 과거 분사를 했습니다. 선생님이 다 설명을 했습니다. 뭐냐면 진행형이 있었고요. 현재 분사는, 과거 분사는 완료형하고 수동태가 있었다. 우리 이제 현재 진행형을 배웠었고 과거 완료, 현재 완료랑 수동태를 배웠었죠. 그렇죠? 지금 우리가 배운 거는, 그래서 우리가 배운 거는 지금 완료형 중에서 현재 완료를 배웠었고요. 진행형조 현재 진행형을 배웠습니다. 그렇죠? 이제 여기 과거 진행형 플러스 되고 과거 완료 하면은 거의 모든 시제를 배웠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여기 지금 과거형이 와가지고 과거 완료가 나왔네요. 과거형 비동사에 있다가 ing 쓴 게 과거 진행입니다. 어렵지 않습니다. 과거에 뭐뭐 하는 중이었다. 그렇죠? 그래서 I am cleaning this room. 난 청소하는 중이다. He was writing some letters. 여기서 중요한 부분은 좀 살펴봐야 되는 게 some 다음에 복수가 오는구나. 셀 수 있는 명사가 올 때는요, 복수가 오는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해되죠? 이게 나중에 헷갈리다니까. some 나오는데 letter 나오면 어씨 맞는 것 같은데, 아, 틀리나? 맞나? 틀리나? 그러다가 다른 거 찍어서 틀리게 되죠. 그렇죠? 편지 좀 쓰고 있었다. 좀이라고 해석하는 게 가장 좋습니다. 편지를 몇 통에 몇 개의 좀 쓰고 있었다. I have cleaned. 나는 청소했었다. 우리 완료형, 그치? 계속적 용법, 완료적 용법, 기억나십니까? 결과적 용법. 네 가지 용법을 배웠었죠. 하나는 선생님 지금 기억이 안 나네요. 나는 이 방을 청소했다. 결과죠. 다 청소하고 끝났다. 이런 하시면 됩니다. 되죠? 그래서 과거 지금 완료는 안 나옵니다. 아직 안 배웠으니까요. 3인칭이 되면서 have가 has로 바뀐 다음에 written some letters. 그죠? 썼었다. 이렇게 되겠죠. 수동태는 비동사와 pp가 결합되면서, 비동사 pp가 결합되면서 뭐다? 뭐뭐 하게 되었다, 뭐뭐 하게 되었다 이런 뜻이죠. 나에 의해서 청소하게 됐다. by까지 들어왔고요. 기억나실 겁니다. by 이렇게 쓰고요. 목적어가 앞으로 간 다음에 written or written 비동사 과거 분사. 생각나요? 비동사 과거 분사. 그렇죠? by have 과거 분사, 그 다음에 비동사 현재 분사. 이게 진행형이고 이게 완료형이고 얘가 뭐다? 수동태형이다. 여기까지 하시면 되겠죠. 1번부터 풀어보겠습니다. By가 나왔어요. 두도발도 말고 이거 고르면 됩니다. 고장났대요. 나의 남동생에 의해서. The radio, 라디오가요. Have가 힌트입니다. Have가 나오면 been을 써야 됩니다. 한 번도 해본 적 없다. Been on an airplane. Been on an airplane은요, be 다음에 on이 나오면 뭐뭐 위에 있다라는 거죠. Airplane, 비행기 위에 있다. 비행기를 타다는 의미입니다. 비행기를 never, 절대로 한 번도 타본 적이 없다는 말입니다. I have never. I have never는 한 번도 해본 적이 없다. 결코 해본 적이 없다. Been on an 그죠? 비행기를 타다. 이렇게 사실 비행기를 타다라는 말도 더 다른 식으로 영어로 만들 수 있지만 이거 얼마 어려우면서도 얼마 고급진 단어입니까? Be on에서 어디 어디 위에 있다, 어디 어디 타다. 그쵸? 이런 것도 잘 알아두면은 be on a boat가 할 수도 있고 배가 ship도 가능할 것이고, 그쵸? 어디 어디 타다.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우리는 비동사가 있으니까 둘 다 가능합니다. 첫 번째 living으로 하면요, 살고 있다. lived로 하면은 살게 됐다. 하지만 우리 die랑 아까 봤죠? 라이브 같은 경우는 과거형 빼지 않고서는 이렇게 수동태나 살게 되어졌다, 죽게 되어졌다 이렇게 쓰지 않습니다. 이해되십니까? 그래서 정답은 living을 써주시면 되고요. Two trees were planted 보겠습니다. 이거는 a로 볼 수 있는데요. 여기 나무들이요. 심고 있다, 심겨졌다. 그래서 나무가 심을 수는 없으니까 심겨졌다. 이 수동태라고 와야 되겠죠. 그렇죠? 이해되십니까? 그래서 그녀의 가든, 정원에 두 개의 나무가 심겨졌다. 그죠? 그 다음에 밥을, 되게 이것도 슬픈데요. 이거 공통점을 한번 찾아볼게요. Eaten, 슬퍼. 왜냐하면 혼자 먹여지고 있어. <laughs> 강제로 막 수동태, 먹여지고 있는 상태야. 나는 점심을 먹여지는 상태고 난 먹고 있는 상태야. 당연히 문맥상 먹고 있는 상태 맞죠. 그러면 이거랑 문제랑 해볼게요. 우리는 사라진다, 살고 있다. 그는 먹어진다, 먹고 있다. 그럼 대부분 뭐라고요? Ing. ing가 정답이 된다는 겁니다. 이해되십니까? 예, 얘가 정답이라는 거고요. 얘도 얘가 정답이라는 거. 좀 이제 그러면서 공통점을 찾으면서 뭐 한다? 이제 찾아 나가시면 됩니다. 이해되시죠? 그래서 얘가 ing, ing. 똑같은 구문이 계속 반복돼요. 그럼 나중에는 아, 이것만 보더라도 이제 찍을 수가 있어요. 여기 나왔어요. 나는 뭐뭐 하고 있는 중이다. 뭐뭐. 연습이 되어지는 거야. 연습을 하고 있는 거야. 그래서 똑같이 I가 나오고요. 여기랑 똑같은 구조죠. ing가 정답이 되는. 나는 연습하고 있는 중이었다. 피아노를. The street. 이제 보겠습니다. 이건 사람이 아니에요. 그럼 당연히 얘가 되겠죠. 그쵸? 불려진다. Chester Street라고. Bag, 이것도 모르겠어. 다른 사물이었어. 여기 보면 사람이 오니까 ing 쓰네. 사물이 오면 뭐다? 대부분은 en 쓰겠지. Stolen. 이 가방, steal, 훔치다. 잠시만요.
그 다음에 stole, 그 다음에 stolen 이렇게 됩니다. 그렇죠? 그래서 가방이 훔쳐졌어요. 도둑 맞았다 이런 뜻이겠죠. 그렇죠? Has she가 나왔어요. 뭐겠습니까? 딱 보면은 뭘 것 같아요? she가 나왔기 때문에.
I.
그렇죠. working. 일했니? 일하고 아니죠. 미안합니다. 선생님이. 이거 be동사일 때도 <laughs> 지금 여기는 이걸 보면 안 되죠. 선생님이 갑자기 미안해지네. 이걸 봐야죠. has. 그쵸? 선생님 자, 죄송해요. has를 봐야 돼요. 그래서 뭐다? 이제 완료형을 써야 됩니다. 그는 일했다. In the company. Company는 회사죠. 회사에서 일했었니? 얘도 have가 왔어요. 그래서 뭐 한다? made 쓰면 됩니다. 그러니까 be동사 뒤에 나왔을 때 이렇게 고르는 거지. has, have 나왔을 때는 당연히 pp가 와야 됩니다. 고를 것도 없어. 그쵸? 미안해요. 얘도 부작용 살펴보면요. make, made, 그 다음에 형태 똑같습니다. made, a lot of friends, 많은 친구들을 만들었다, 사귀었다 이런 뜻입니다. be동사 나오면 이제 꼭 해야 돼요. 선택을 해야 됩니다. 집이라고 나왔습니까? 뭡니까? 얘죠. 그쵸? 왜냐하면 by까지 나와버렸어. 이 flood라고 하는 건데요. Flood는 홍수가 나다 이런 뜻입니다. 그쵸? 그러면은 were flooding은 홍수가 나고 있는 중이었고요. 그 다음에 flooded 수동태로 나면요. 물이 범람했다. 물이 넘쳤다 이런 뜻입니다. 그쵸? 물에 잠겼다 이런 뜻입니다. 비에 의해서요. 몇몇 집들은 물에 잠겨버렸다 이렇게 수동태가 되는 겁니다. 그쵸? 얘는 물을 잠그고 있다 이렇게 하는 거니까 말이 안 되는 거고요. 여기도 have가 나왔어. 그럼 선택할 게 필요 없이 ridden 나오죠. Ride, ride 타다인데요. Rode 그 다음에 ridden 이렇게 나오죠. Horse는 뭐뭐를 타요? 말을 타는 겁니다. 말 타본 적 있니? 물어볼 때 have you ever, have you ever 우리 지구 놀러 오는 스토리에서 봤었죠. Be동사 나왔고요. 사람이 나왔습니다. 뭡니까? Making 이렇게 됩니다. Snowman 이거는 겨울왕국 때문에 유명해졌겠죠. 나랑 눈사람 만들래 나왔죠. 그래서 눈사람을 아이들은 만들고 있다. 그쵸? I 나왔고요. Be동사가 아니는 have 나왔습니다. 뭐겠습니까? Done이죠. Have done 했다, 해냈다 이런 뜻입니다. 완성했다는 뜻입니다. Done 자체가 나는 이 일을 완수했어요, 끝냈어요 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얘는 끝내 이런 뜻입니다. Some girls 몇몇의 여학생들은 were 여기서 보겠습니다. were야 뭘까요? 많이 맞춰볼게요. 정답은
What?
다음, 다음. 사람입니다. 사람. 사람에서 walking 하면 됩니다. 이해되죠? 됐습니까? 그래서 저번 시간에 했던 거 기억나실 겁니다. 사람이고요. 더하기 be동사 더하기 ing가 나오면요. 이거 진행형이라 불렀습니다. 이해되세요? 근데 동사, be동사 다음에 ing는요. 여기가 현재 분사였고요. 얘가 지금 뭐가 된다? 동명사가 돼버렸어요. 그때는. 그러면서 뭐라고 했어요? 동격. 뭐라고? 애 둘이 같다. 아니, 동사가 아니 동물이지. 그치? 사물, 사람 아닌 걸 다 지칭하는 거예요. 그쵸? 사람 아닌 걸 동물 주어라고 하고 사람 아닌 걸 사물 주어라고 하는데요. 사람 아닌 것들이 be동사가 오면요. 얘는 현재 분사, 진행형을 나타내는 게 아니라 동명사예요. 그래서 얘는 뭐뭇이다, 뭐뭐인 것이다 이렇게 해석해 버리고요. 얘는 뭐뭐 하고 있다 이렇게 해석하는 거고요. 그래서 우리가 지금 보면 알겠죠? 사람 나오면 ing고요. 사물 나오면 뭐라? 그래서 만약에 동물이 나오면 동명사가 되고요. 이때는 또 뭐가 가능하다? 바로 pp가 가능하다까지. 그쵸? 뭐뭐 해진다까지 하시면 될 겁니다. 됐죠?